본격적인 봄을 맞이해 여기저기에서 꽃 행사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. 서산시가 지난 7일 인지면 벚꽃하모니 거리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. 인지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열린 벚꽃하모니 거리음악회는 국악가요, 현악 5중주 등 색다른 공연으로 2시간여 동안 이어졌습니다. 이날 행사에서는 공연뿐만 아니라 심폐소생술 교육과 다양한 체험 부스도 같이 진행됐습니다.
벚꽃이 있고 아직 남아있으니까 여러분 좋은 시간 되시고 올 한 해 또 좋은 스타트 하시기 바랍니다.
이번 행사는 면 소재지에서 문화 향유 기회와 주민 화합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인지면 자율방범대와 소방대의 협조, 그리고 농업경영인회 쌀 후원으로 진행됐습니다. 코로나19로 문화를 자주 접하지 못했던 서산 시민들이 즐거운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. CBC뉴스 전보연입니다.